반갑습니다. 로코입니다. 오늘 제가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 오늘 로코네 새 식구가 왔어요. 바로 여기 보이는 새 식구인데 이 새 식구를 제가 오늘 입양을 했습니다. 오늘 입양을 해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데 이건 예고 영상이고 다음 주 정도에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식 공개는 다음 주에 하고요. 다음 주 금요일 전에는 정식 공개를 하겠습니다. 뭐 사육장 세팅이나 뭐 이런 거 다 정식 공개를 할 거고요. 그 다음 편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로코네 새 식구 댓글로 맞추시는 분들께는 네, 맞춰주세요. 안녕!